안녕하세요. 구담입니다. 서울 용산구 한남4구역 재개발 시공권을 놓고 시공능력평가 1위와 2위인 삼성물산과 현대건설이 한판 승부를 벌입니다. 한남 4구역 조합에 따르면 입찰 참가 확인서는 현대건설과 삼성물산 두 곳만 제출했습니다. 입찰 참가 확약서는 본 입찰 전 입찰 참가 여부를 묻는 절차로 확약서를 제출하지 않은 건설사는 본 입찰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. 경쟁 입찰로 시공사를 선정한 정비 사업장은 올해 들어 대폭 감소했습니다. 10곳 중 9곳은 경쟁 없이 수의계약으로 시공사를 선정했습니다. 경쟁 입찰이 성사된 곳은 여의도 한양아파트 재건축, 강남구 도곡 개포 한신 재건축 두 곳뿐이었습니다. 재개발 구역에서는 한남 4구역이 첫 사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. 정비업계 관계자는 한강이 보이는 입지에 일반 분양 물량이 상대적으로 많아 한남 뉴타운에서도 사업성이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서 경쟁사들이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. 특히 시공능력 평가에서 나란히 1위와 2위인 두 건설사가 경쟁하게 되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현대건설의 시공권 경쟁은 2007년 동작구 정금마을 재건축 이후 17년 만입니다. 단독주택 재건축 1호 사업인 이 수주전에서는 현대건설이 승리하며 이수 힐스테이트가 들어섰습니다. 한남 4구역은 두 곳 모두 수주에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. 삼성물산은 2년 전부터 제안서를 준비할 정도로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. 삼성물산은 래미안 원베일리, 래미안 원펜타스 등 랜드마크 단지를 시공한 능력을 강조할 계획입니다. 현대건설도 바로 옆 한남 3구역을 수주한 이후 꾸준히 4구역에 공을 들였습니다. 현대건설은 한남 3구역과 4구역을 묶어 자사의 하이엔드 브랜드인 DH타운을 만들겠다고 합니다. 두 개 구역을 연계해 재개발하면 토목비용 등 공사비를 절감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한남 4구역 재개발은 용산구 보광동 361대 지하 7층, 지상 22층 51개 동 2381가구 대단지를 짓는 사업입니다. 공공임대주택 350가구를 제외한 1981가구가 일반 분양으로 공급되며 총 사업비는 1조 5,723억 원입니다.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? 도움이 되셨습니까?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